네, 오늘 오전부는 정진씨가 화이트 벨트가 3년차입니다. <laughs> 일을 하느라고 연속적으로 못 나와가지고, 어쨌거나 오늘 질문이 루프쵸크를 수련을 했고, scissors하고 연동되는 루프쵸크를 했습니다, 사실은. 그래서 이제 롤링을 가볍게 하는데 힘이 워낙에 좋습니다. 근데 저 상황에서 지금 오른쪽 그립을 라펠을 잡을 게 아니라 무릎을 잡았고 텐션을 해제했어야 되는데 그러지 않으니까 소매를 잡히고, 결국 이제 루프 초크를 이제 알고도 당하게 되는데, 이번에 좀 이게 각도가 정확히 들어간 모양입니다. 조금 힘들어 하더라고요. 한 4주 전에 진이가 목이 아프다 해서 왜 그런가 했더니 그때도 아마 루프 초크를 걸렸던 것 같아요. 이 루프 초크가 각이 정확히 들어가면 조금 아픕니다. <laughs> 어쨌든 루프 초크를 정확히 이제 또 경험했고, 물구나무 서서 몸을 살짝 풀면서 오늘 또 오전부를 마무리했습니다. 많이 걸려보면 결국 이제 안 걸리고 그걸 다른 사람한테 걸게 되는 겁니다. 이게 이제 주짓수 패턴입니다. 네.